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스트라는 너무 어려워. 그게 너무 높아. 이거 할까? 아, 제트 또 해, 근데? 우리 인포캐가 없어. 내가 인포 따줄게. 근데 연막 투연막이야 이거? 어, 인포캐 없어. 내가 인포캐 해줄게. 인포캐가 없으면은 더 게임이 어렵거든요. 구독해주세요.
재장전 중.
제거 완료.
A에서 적 발견.
제트 다시 빠짐. 여기 돌 뒤에. 제트 돌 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여버렸다. 이게 나거든.
따라잡히는 거야.
내가 찾아 저기다.
어?
꼼짝마. 놈들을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발견. 나 보고 싶었지? 넌 최악이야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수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숨었어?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악몽을 선사하마! 두 명 찾았다. 놈들을 쓰러뜨리고 공포로 눈이 멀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마음에 들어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 fuck.
이제 꿈 깨시지. 누워있으라. 어디 숨었어? 세 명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꺼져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숨었어? 한 명 발견. 한 꼼짝마. 바이퍼 처치.
HONG3SAN 님 어서.
뭐야 얘?
잘 자.
잘 가. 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놈들을 처치.
눈을 가려.
Mid 쪽 하나.
연막 활성화.
내가 찾아주지.
자극제 신호.
한 명 찾았다. 가만히 있어. 놈들을 쓰러뜨려. 공포로 눈이 멀었어.
이걸 맞아? Wow! Aim이 그냥 개구대기가 돼버렸어. Nice. 수고하셨습니다.
공격팀 승리.
님들 보셨죠? 26kill 14death 12어시 완벽한 페이드. 인정? 지소라님 방금 aim은 좀 이슈가 있었어요. 이슈가 있었다. 이 정도면 진짜 완벽한 fade 아닌가요? Kill 1등에 어시 1등. 오늘 영상은 끝! 잠깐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은 눌러줄 수 있잖아. 어? 그럼 큐바!